선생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결국 이제 공간의 변화 또는 시간의 변화, 그거를 잘 캐치해서 그걸 잘 알고 적극 변화에 임해라 이렇게 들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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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그러면 이제 내가 공간을 변화시켜야 하는 어떤 때가 있을 거고 이것도 시간일 텐데, 아, 이런 내가 이렇게 시간이 지금 변화하고 있구나 하는 때 같은 거를 주역에서는 어떻게 알려주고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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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역경에서 시간을 어떻게 측량하느냐, 세 가지의 길이 있거든요.
공간과 시간을.
하나는 나의 시간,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이 세상의 시간, 이 세상이 흘러가는 시간, 그 다음 우주의 시간, 이 세 가지를 하는데, 나의 시간은요 제일 중요하면서 제일 간단해요.
네.
왜냐하면 어, 대충 내가 몇 살 때까지 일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곳이 나의 시간입니다. 내가 어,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까지 일을 하고 살기는 백 세까지 산다면 그 나머지 삼십오 시간은 잉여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좀 더 변화를 시켜서 내 수명이 다할 때까지 노력을 하고 내 길을 갈 수 있는 것, 그게 역경이 시간에 대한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 개인의 시간을 정확하게 측량하고, 두 번째로 이 세상이 흘러가는 시간을 정확하게 보자. 이 세상이 흘러가는, 우리나라가 흘러가는 시간을 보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세계가 어떻게 흘러가는, 유럽은 어떻게 변하고, 중국은, 그 다음에 소련은, 일본은 어떻게 변하고, 미국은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것, 동남아는 어떻게 발전해 가고 하는 것을 머릿속에 엮고 내 자신이 그 시간, 그 변화의 어떤 모습을 잘 그려가면서 내와 접목해서 아주 조화롭고 지혜롭게 삶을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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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그 현실적이고도 글로벌한 시야까지 갖게 만드는 것 같은데, 혹시 그 왜 십 년 주기로 시간이 뭐 바뀐다, 변한다 이렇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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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건 명리학에서 이제 천간과 지지의 이야기 속에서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아홉 수를 조심하라 하거든요.
네, 네, 네,
아홉 수. 그 왜 아홉 수를 <laughs> 조심하라 하느냐 하면, 스물아홉 되면 다음 해는 서른이에요.
네,
그럼 스무, 이십 대를 마감하는 때거든요.
네.
이때를 조심하라는 거예요.
아, 마감하는 때를, 네, 네,
아, 그게 이제 이십 대를 마감한. 이제 서른 살이 되면 삼십 대 아니에요.
네, 네,
어? 그래서 그 무엇이 잘못됐다면 그 아홉 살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어, 그 말에 틀린 이야기고, 그 청년들의 이야기가 십 년 주기를 만들어 가지고 그 십 년씩 잘라 가지고 그때 단계 단계의 그 사람의 어떤 사, 삶을 이렇게 조명하도록 만든 것일 뿐이고, 어, 천간과 지지에 오 년씩 오 년씩 하지만 또 어떤 학설에서 보면 천간은 삼 년, 지지는 칠 년 뭐 이런 식으로 한 것도 있고, 어떤 건 통체적으로 이 사람은 어, 금목, 목금토로 일생을 흘러가고 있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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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운에는 어떻고 금운에는 어떻고 수운에는 어떻다 하는 이런 것을 하는 것도 역경의 이야기, 명리학의 이야기인데, 어, 명리학도 근본은 주역 속에서 발달했으면 주역에서 복서학으로, 복서학에서 명리학으로 발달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역경에는 음, 그런 십 년 주기라는 이야기는 사실상 없습니다.
아, 네, 네.
예, 예.
그러면 누구나 그렇지만 이제 십 대에서 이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누구나 똑같이 나이를 먹어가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시간이라는 게, 근데 어떤 사람은 이십 대에 아주 큰 성공을 하기도 하고 더 빠른 성공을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정말 칠십이 다 돼서 최근에 또 아주 그 성공을 또 맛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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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주역 공부를 하게 되면 아, 내가 어느 때에 어, 성공을 한다던가 이런 것도 예측을 할 수 있나요?
음. 예측을 하죠. 왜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거든요. 이제 일생을 통해서 한 번도 성공 못하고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네.
제일 중요한 것은 역경에서 이야기를, 공부는 어떤 공부를 하라 했냐면 내가 제일 잘할 수 있고 제일 좋아하고 그걸 그 일을 함으로써 행복할 수 있는 일을 하라.
네네.
아, 근데 그 자기 취미는 그림 그리는 화가의 취미를 갖고 있는데 부모는 계속해서 의사가 되라고 한다든지 하면 그 애의 일생이 좀 이상해져요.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굶어도 좋은 거예요.
음.
열심히 하다가 보면 세월이 그 사람과 접점을 이룰 때 성공하는 법이거든요.
네네. 음, 음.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한 백 년 전에 노래 잘 부르는 가수는 어디 우리 잔치판에 와서 어?
네. 네.
수, 저, 술, 술값이나 받고 좀 대접을 받아가면서 노래나 불러주고 하던 사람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가수라 하면 그건 전부 다 부자예요.
네.
약간만 히트만 했다면. 그게 세상의 변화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일을 하느냐 하는 것은, 성공하는 것은 그 시대와 어떤 적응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내가 하고 있던 일이 계속해서 안 되다가 칠십쯤 되면서 이 세상하고 내가 딱 마주쳤다.
예.
그럼 성공할 수 있는 것이고, 내 일을 시작하자마자 그 일이 이십 대 그 세상하고 내가 밖을 일으켰다면 그때 성공하는 법이거든요.
네.
근데 이십 대에 성공한 사람은 잘 보존을 못해요. 젊은 혈기로.
네.
그 이제 양마축 이간정이라는 그 역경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언제 성공하느냐 하는 것은 세상의 흐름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기량이 어떤가를 잘 측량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한다.
네.
그런 거예요.
네. 역경의 지혜를 차근차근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하다 보면 자신의 어떤 시간, 또 이 세상의 시간, 우주의 시간 이런 것들을 터득을 할 수가 있겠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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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네.
음,
감사합니다.
음.